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진짜 영어 실력을 위로 올려드리고 있는 저는 위준성쌤입니다. 자, 영어 말하기에 도움이 되는 빌드업 플러스, 오늘은 207번째가 되겠습니다. 정말 많이 뉴스에서도 많이 나오는, 정말 많이 들리는 표현, 바로 double down on 가져왔어요. 여러분, 더블 순간 두 배잖아요. 그래서 double down on something 하면은 두 배의 노력을 기울이다, 더 강화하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예문 들려드릴게요. Let me give you an example sentence. Scientists always try to double down on the development of vaccines. Okay, 좀 어렵나요? Scientists always try to double down on the development of vaccines. 과학자들은 항상 백신의 발전을 이루기 위해서 두 배 이상의 노력을 기울인다, 항상 강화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Double down on. 여러분 이거 알고 뉴스 듣다 보면 double down on 굉장히 많이 들릴 거야. 여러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Why don't you double down on your efforts? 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노력을 한번 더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Double down on. 네, 저도 한번 써보려고 노력을 해볼게요. 여러분 있잖아. 저도 막 여러분에게 알려주는 표현을 써보려고 노력합니다. 써야지만 제게 되거든요. 안 쓰면 알고 있는 표현에 그칩니다. 물론 들릴 때는 이해가 되겠죠. 내가 써봐야 내 표현이 됩니다. 여러분 저도 I have a long way to go. 저도 갈 길이 멀습니다만 계속 가겠습니다. I will double down on what I do. Okay? The way I teach you English. 저도 노력할게요. 여러분들 계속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I really appreciate that. Thank you, thank you for everything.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